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영군입니다. 갑자기 화이트보드가 나왔다. 그죠? 앞으로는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프리뷰 리뷰는 이제 생방송으로 치지직 통해서 생방송으로 입중계하는 식으로 리액션 위주로 담을 거고요. 편집도 약간 예능식으로 많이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이 화이트보드는 전술적으로 그 경기의 전술적인 부분, 전체적으로 전술적인 부분들, 그리고 골 장면에서 어떤 부분이 유효했고 또 실점 장면에서 어떤 부분이 아쉬웠는지 이런 것들 다 다루진 않을 거예요. 진짜 뭔가 좀 다룰 만한 포인트가 있는 거, 그런 것만 다룰 건데, 그래서 그런 것들 좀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따로 녹화를 하는 영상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생방송 치지직 입중계도 많은 <laughs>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프리미어리그 26라운드 리버풀과 루튼타운의 경기 전술적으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저 공부를 좀 했던, 딱히 공부도 아니죠 사실. 그냥 좀 책 좀 끄적였던 사람이라서 정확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생각할 수 있구나. 다만 이게 약간 이제 리버풀이라는 팀을 처음 보시는 분들에게는 이 영상을 보면은 조금 더 이 팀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전문가보다는 입문자, 초보자, 축구를 이제 막 보기 시작한 분들이 보시면은 그래도 나름 어디 가서 축제라리라고 얘기 들을 수 있을 정도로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좌측에 노란색이 리버풀이고 우측에 파란색이 루튼타운입니다. 리버풀은 4-3-3, 언제나 그랬듯 4-3-3이고요. 이렇게 포백 나와 있고 3미들, 그리고 이렇게 3톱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루튼타운 같은 경우에는 3백 이용하면서 3-4-3 라인업을 가동을 했죠. 그런데 3-4-3이지만은 윙백이 굉장히 많이 전진을 했어요. 여기 이 도어티 선수라든지 여기 이번에 골 넣었던 오도베르 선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양쪽에 윙어들은 내려오거나 아니면은 맨마킹을 했는데, 이제 특히 타이티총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는 맥알리스터를 되게 따라다녔고요. 박지성을 따라붙는, 아, 박지성이 따라붙는 게 아니라 피를로를 따라붙는 박지성처럼 타이티총이 또 맨유 출신이죠. 그리고 여기 있던 모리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상황에 따라서는 이렇게 내려오기도 하고요. 오도베르, 아, 오그베네, 오그베네 선수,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오그베네 선수의 위치를 좀 끌어올려주기 위해서 밸런스 잡기 위해서 내려올 때도 있었지만 주로 이 선수도 많이 전진돼서 견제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얘기를 좀 더 하자면은 루튼타운은 전반적으로 이번 경기 맨마킹 전술을 끌고 나왔어요. 전반적으로 뿐만 아니라 그냥 이 팀이 계속 시즌 내내 이제 맨마킹으로 해서 수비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했냐면은 일단 앞서서 말했듯이 여기 있는 타이티청 선수가 맥알리스터를 완전 딱 달라붙어 있었습니다. 계속 이 선수는 공이 아니라 맥알리스터만 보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계속 따라다녔었고, 리버풀이 그리고 흐라벤베르가 나왔잖아요. 사실 부상자가 많다 보니까 선수들에게 다양한 역할을 부여하고 유기적으로 움직여라, 생각하고 움직여라 이런 식으로 역할을 부여하는 편이지만은 부상자가 워낙 많고 또 그에 대해서 출전하는 좀 벤치 멤버들이 그렇게 퀄리티가 좋은 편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맥알리스터, 엔도 이런 선수들은 좋지만 흐라벤베르는 특히나 조금 쓰임새가 아직까지는 되게 한정적이라는 느낌이 강해요. 그래서 맥알리스터가 계속해서 공격에 관여하기보다는 내려와서 엔도를 좀 보조해줬고요. 흐라벤베르는 이쪽에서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이쪽으로는 왔다 갔다 하는데 밑으로 내려와서 공을 받아주거나 후방 빌드업을 풀어내주거나 이런 식의 움직임은 거의 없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타이티총이 이렇게 붙어있고 이제 양 윙백들은 가서 리버풀 풀백을 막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풀백보다 윙백, 그 리버풀의 양 풀백보다 루턴타운의 양 윙백이 좀 더 이렇게 전진되어 있으면서 안 보이네요. 이렇게 전진되어 있으면서 풀백을 막았어요. 그러니까 풀백으로 가는 패스 루트를 막아냈어요. 그리고 이 센터백들이 그러면 엔도한테 주면 되는데, 그럴 때 이제 루턴타운의 우드로와 모리스가 이런 식으로 센터백에게 붙는 게 아니라 엔도에게 갈 수 있는 패스 루트를 막아주면서, 사실 여기에서 공이, 이게 공이라고 할 때 공이 여기서밖에 못 놀게끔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지금 여기 막혀있죠? 여기도 막혀있죠? 여기도 막혀있어요. 여기도 막혀있습니다. 그러면 앞에 이제 선수들이 4명밖에 없어요. 루이스 디아스, 코디 학포, 하비 엘리엇, 그리고 흐라벤베르인데, 사실 여기서 가장 베스트는 롱볼이에요. 결국에는. 그러면은 제가 이미 프리뷰 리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런 맨마킹 방식은 비엘사의 리즈 유나이티드와 굉장히 흡사하거든요. 그때도 리버풀이 롱볼을 되게 많이 활용을 했었고 또 효과적이었어요. 그리고 당시엔 그렇게 또 <laughs> 스쿼드가 이렇게 처참하진 않았어서 아무튼 롱볼을 때릴 수 있죠. 다만 문제가 있다면 롱볼을 때릴 수 있는 곳이 여기밖에 없다. 왜냐? 하비 엘리엇, 코디 학포, 사실 빠른 <laughs> 선수들이 아니에요. 맨마킹이 이렇게 붙어있는데 맨마킹 이렇게 붙어 있단 말이죠. 하비 엘리엇은 여기 있는 벨 선수가 맡고 있고, 오쇼가 학포를 맡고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번에 되게 잘했던 테덴맹기 선수가 루이스 디아스를 마크를 하고 있었는데, 롱볼을 때릴 수 있는 루트가 예를 들어서 살라와 누네스가 있었다라면 이쪽으로도 보낼 수 있고요, 이쪽으로도 보낼 수 있고요, 그리고 루이스 디아스도 있었으니까 이쪽으로도 보낼 수 있어요. 근데 문제는 학포랑 엘리엇이 주력이 그렇게 빠른 선수가 아니고 또 경합에서도 계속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결국에는 보낼 수 있는 루트가 여기밖에 없었다. 그러면은 루튼타운은 결과적으로 여기만 잘 막으면은 전반전에는 그냥 무혈 입성, 안필드 무혈 입성이 가능했다라는 건데, 그래도 다행인 것은 전반 초반에 킥 컨디션이 좋았던 켈러가 이쪽으로 공을 되게 잘 줬어요. 그래서 루이스 디아스가 속도로 테데맹기를 제치고 많이 기회를 만들어냈죠. 다만 테데맹기의 투지 넘치는 플레이가 계속해서 루이스 디아스를 방해를 했었고요. 이게 이제 초반에 이제 한두 차례 하다 보니까 어쨌든 이 선수들도 프로입니다. 루튼타운도 어느 정도 몇 번 당하고 나면은 익숙해져서 아, 대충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싶은 게 이제 감이 딱 잡히고 나서부터는 이것도 안 먹혔어요. 그렇게 해서 전반전은 그냥 이대로만 쭉 갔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갔어. 그러면은 디아스가 공을 잡고 여기서 시간을 좀 끌어주면서 선수들의 전진을 좀 도모해주고, 그러니까 전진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내주고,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래도 계속 따라오겠지만은 선수들이 이렇게 붙어서 해주고, 이제 선수를 전진을 했을 때 어쨌든 여기에 선수들이 수비수들이 몰려있을 거기 때문에, 왜냐면 맨마킹을 하니까, 그러면은 그때 빠른 방향전환으로 이쪽으로 공을 주는 것도 방법이거든요, 사실. 왜냐면 브래들리도 되게 많이 뛰는 선수고 하니까. 근데 그러려면은 사실 시간을 끌려면은 테데맹기 피지컬이 되게 좋은 선수예요. 그리고 여기 있는 쌈비 로콩가 사실 수비적인 능력이 그렇게 좋은 선수는 아니지만 어쨌든 최근에 폼이 그래도 꽤 나쁘진 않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선수들이 수비를 하러 오면은 사실 디아스가 혼자 버티기가 쉽진 않아요. 어쨌든 어떤 선수든 간에 2대1로 이렇게 버티려면은 쉽지가 않은데, 그러려면 고메즈가 사실 올라오는 게 맞았어요. 고메즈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올라와서 테덴맹기를 끌어주거나 아니면 이쪽으로 오는 로콩가를 끌어주거나, 물론 이렇게 또 맞겠죠. 붙어줬겠죠. 모리스 선수나 혹은 오그베네가. 그러면은 흐라벤베르라도 도움을 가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좀 선수들을 이쪽 공간에 모이게끔 만든 다음에 빠르게 우측 전환을 해서 방향 전환을 해서 여기서 좀 그래도 많이 놀고 있었어요. 사실 브래들리가 전반에 이쪽에 공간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가서 좀 이 루트를 노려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었을 텐데 그게 잘 이루어지지 않았다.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전반전에는. 결과적으로 고메즈가 너무 좀 전진을 하지 않았던 것, 그게 좀 아쉬웠고, 그런 식으로 해서 경기가 이뤄졌는데요. 자, 그래서 한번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루튼타운의 선제 득점 장면 먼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처음에 시작이 됐죠. 스로인 상황에서 루튼타운이 득점을 했었는데, 자, 사실 이 득점은 타이티총이 너무 잘했습니다. 타이티총이 전반기 맞대결에서도 리버풀 상대로 득점을 하면서 무승부로 이끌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스로인이 시작이 됐죠. 여기는 타이티총한테 공을 준 다음에 다시 타이티총이 리턴을 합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선수들이 쏠려요. 그러니까 타이티총이 순간적으로 되게 자유로워집니다. 근데 공이 일로 갔죠. 빼냈죠. 볼 사출을 허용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정확히 누구였는지 모르겠지만 선수가 포스트 플레이 되게 잘해줬거든요. 환사 상대로 잘 버텨주면서 타이티총이 와다다다다 뛰어옵니다. Off the ball 움직임이 되게 좋았어요. 내주고 뛰고 내주고 뛰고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클래식하고 베이직하지만 정말 중요한 기본기 같은 건데, 그런 것들 잘 해줬고, 여기 이제 빈 공간으로 뛰어오니까 뭐 주는 게 당연하죠. 안 주면 바보죠. 그래서 줬고, 순간적으로 이게 화이트보드가 좁아서 이렇게 되는데 사실 생각보다 거리가 꽤 됩니다. 그래서 대충 공 달고 오는데 이제 선수가 수비 가담하러 오죠. 이런 선수들이 다 오죠. 뭐 이런 선수도 있을 거고, 그래서 오는데 타이트총이 이미 여기서 빈 공간이 많이 났었고 속도를 달고 들어오는 거였기 때문에 쉽게 제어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거 잘못 걸면 또 PK거든. 그래서 오니까 와서 이제 여기서 슈팅을 때립니다. 슈팅을 때리고 켈러가 사실 발에 걸쳤어요. 발에 걸렸어요. 그래서 이게 굴절이 됐는데 이게 여기 있던 오도베르를 향하면서, 오도베르가 아니라 자꾸 오드베르래. 오그베네를 향하면서 네, 완전히 골이 들어갔죠. 공이 세컨볼이 오그베네 쪽을 향하면서, 그러면서 사실 실점을 했는데 베스트는 타이티총을 너무 자유롭게 냅두지 않는 거였어요. 근데 타이티총을 너무 자유롭게 냅뒀었고, 고메즈 쪽에서 오그베네를 좀 불편하게 자유롭지 않게 만들어줬으면 어땠을까 싶은데 순간적으로 쇄도에 들어오는 공격수가 있었기 때문에 고메즈 시선이 완전히 이쪽으로 쏠렸거든요. 그래서 이 선수 따라가다가 오그베네가 되게 자유로웠고 세컨볼이 또 운 좋게 일로 흘러오면서 그냥 빈골대에 여유롭게 헤딩으로 박아 넣습니다. 타이티총을 너무 자유롭게 놨다. 근데 사실 리버풀이 못했다라기보다는 이 장면은 타이티총이 잘했다. 그리고 어쨌든 세트피스에서 한 방을 갖고 있던 루튼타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잘 준비를 해왔던 것 같아요. 코너킥이나 프리킥이나 이런 거 말고도 스로인에서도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잘 체계적으로 준비해온 장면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끝이 났는데요. 후반전에는 리버풀이 완전히 분위기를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바꿨는지 또 얘기를 해볼게요. 네, 이제 후반전이 됐을 때 리버풀은 사실 저는 프리뷰 리뷰에서 말씀드렸던 거는 고메즈를 좀 바꿔줘야 된다. 왜냐면은 앞서서 뭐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렇게 와서 디아스한테 가는 수비 집중을 어그로를 좀 분산시켜 줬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움직임이 거의 없었어요. 그렇다고 해서 고메즈가 물론 그러면은 수비는 잘하니까 그래도 고메즈 쓰는 게 낫지라고 생각을 했던 때가 있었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결과적으로 수비를 잘 했느냐? 결국엔 실점을 했잖아요. 오그베네한테. 그렇다고 해서 인버티드, 그럼 얘는 인버티드로 그나마 뛸 줄 아니까 삼선에서 좀 풀어줄 수 있지 않을까? 풀어줬느냐? 그것도 아니었잖아요. 그냥 경기력도 압살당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했을 때 고메즈는 조금 아쉬운 픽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바꿨어야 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리버풀은 선수 구성에는 교체를 주지 않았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아마 역시 지금 이미 주말에 브렌트포드전을 치렀었고 또 뿐만 아니라 다음 주에 또 첼시전 결승전 있기 때문에 브래들리랑 로버트슨을 좀 휴식을 주기 위해서 체력 안배를 해주기 위해서 고메즈를 풀타임 출장시킨 것 같고요. 다만 그걸 감안해도 좀 많이 폼이 안 좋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폼이 안 좋았다기보다는 전술적으로 고메즈가 맡을 수 있는 역할이 너무 한정적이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하는 데 있어서는 아쉬움이 있었다. 좀 교체가 예상이 됐는데 교체는 오히려 루튼타운 쪽에서 나왔죠. 삼비로 콩가가 교체가 됐었는데 뭐 부상인지 뭐 체력 안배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어쨌든 네, 했고 일단은 전반적으로 루튼타운은 전반전 어쨌든 좋은 경기력으로 결과를 만들어냈으니까 전체적인 뭐 컨셉을 바꾸진 않았습니다. 사실 수비적으로 나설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선택을 하진 않았고요. 리버풀은 우측에서의 변화를 줬죠. 엘리엇이 좀 더 중앙에 관여되기보다는 전반에 비해서 좀 더 터치라인 쪽으로 붙고 이 중원을, 이 사이 공간을 코너 브래들리가 관여할 수 있게끔 사실 좀 더 좁혀놨다고 봐야 돼요. 전반에는 엘리엇이 좀 좁혀서 들어가고 코너 브래들리가 좀 측면 위주로 많이 플레이를 움직임을 가져갔다면 바꾼 거죠.
후반에는. 그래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뭐였냐면은 좀 더 중원에 브래들리가 공을 달고 있게끔 하면서, 브래들리가 사실 되게 폼이 좋잖아요. 이런 폼이 좋기 때문에 볼 달고 가는 것도 되게 좋고, 이 선수가 어쨌든 패스를 하는 선택지도 꽤 괜찮단 말이에요, 브래들리가. 엘리엇도 사실 측면에 붙어 있으면은 윙백이랑 만날 가능성이 더 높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윙백이 여기 있다가 엘리엇 막으러 여기까지 뛰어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풀백 견제하다가 얘가 중원으로 들어가. 그러면은 맨마킹은 이게 또 허점이라면 허점인데 이렇게 따라가면 되지만 이게 맞나 싶거든요, 사실. 아, 내가 여기를 비워두는 게 맞나? 그럼 여기도 어차피 선수가 있었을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선수한테 맡기고 나는 저기 비어있는 엘리엇을 따라가야지가 될 수도 있는데, 근데 여기 너무 멀거든요. 어쨌든 그리고 측면이기 때문에 좀 더 공간이 났었고 엘리엇이 공을 잡을 기회가 그래서 많아졌어요. 이번에 엘리엇이 키패스 7번 했거든요. 그러니까 공을 많이 잡을 수 있었다. 그렇게 된 데에는 공을 많이 잡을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어줬기 때문이다. 그래서 공을 많이, 그러니까 오늘 이번 경기에서 발끝 감각은 그래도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슛 빼고는, 슛은 너무 날렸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들을 잘 이용을 했다 라는 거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엘리엇이 좀 더 공을 잡고 주도적으로 엘리엇이 좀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게끔 도움을 줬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너무 유효했고, 그리고 가장 또 큰 거는 이제 맨마킹 전술의 허점인데, 첫 번째가 뒷공간이고 두 번째가 체력 안배예요. 체력 안배가 안 된다. 왜냐하면 <laughs> 계속 뛰어야 되거든, 이 선수들 막으려면은. 그래서 리즈 유나이티드 때도 그랬었고, 비엘사 감독의 축구가. 그래서 근데 좀 일찍 지쳤습니다. 루튼타운이 생각보다. 타히티총이 맥알리스터 막다가 50분부터는 지쳐서 좀 간격이 점점 벌어졌어요. 딱 붙어, 아, 뭐 딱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두세 걸음 내로 계속 견제를 하다가 점점 멀어지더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맥알리스터가 자유로워지니까, 게다가 우측 공간을 리버풀이 이제 활용하기 시작하면서 이게 시너지를 내니까 와, 이거 그냥 개박살을 내버렸습니다. 근데 물론 이제 주요했던 거는 결국에 코너킥에서 나온 동점골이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근데 동점골은 굳이 짚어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또 코너킥이기도 하니까. 거기서는 반다이크가 영리하게 잘 움직였고 학포의 스크린 플레이가 있었기 때문에 맹기에서 오그베네로 바뀌었거든요. 마킹맨이, 반다이크의 마킹맨이. 그런 것들이 반다이크가 좀 자유롭게 뛰어다닐 수 있는 원동력이 됐고, 맥알리스터의 정확한 코너킥도 주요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두 번째 역전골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득점, 리버풀의 역전골이 루튼타운의 첫 번째 골과 마찬가지로 스로인에서 나왔는데요. 앞서서 얘기했던 타이티총의 체력이 고갈됐던 문제점이 이 장면에서 좀 크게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게 이제 브래들리가 스로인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여기 이제 루튼타운 수비수들이 있고, 여기가 이제 이 구역이 맥알리스터랑 타이티 총이 있던 구역인데 좀 간격이 벌어졌었거든요. 순간적으로 맥알리스터가 이쪽으로 쇄도를 합니다. 그리고 브래들리가 그거 보고 이쪽으로 던져줘요. 왜냐면 또 스로인은 오프사이드가 없기 때문에 좀 빠르게 던져줬습니다. 그러면은 타이티총이 사실 빠르게 따라 붙었어야 돼요. 만약에 이 선수가 체력이 풀이었으면은 되게 빠르게 붙어줬을 거예요. 근데 한 박자 늦었거든요. <laughs> 따라가는 게 한 박자 늦었어요. <clears throat> 사실 이 선수도, 여기 있는 선수도 따라 붙긴 했습니다만은 이미 공은 넘어간 상태였고, 사실 맥알리스터가 킥을 처리할 때까지도 되게 자유로웠어요. 뒤늦게 발 올리면서 블락을 해보려고 했지만 늦었죠. 그래서 갔고, 여기 또 학포가 그냥 뛰네? 쇄도하네? 그럼 나도 쇄도해야지? 해서 <laughs> 이제 공이 정확하게 학포 머리로 가면서 이렇게 들어가는 득점인데, 일단 브래들리의 선택이 전 좋았다고 봅니다. 쇄도에 들어가는 맥알리스터를 잘 캐치를 해냈었고요. 맥알리스터도 여기서 내가 쇄도해서 들어가야지 라고 생각을 했던 것도 좋았고, 그리고 킥도 정확했습니다. 그래서 브래들리도 좋았지만은 사실 <laughs> 맥알리스터가 워낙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사실 되게 간단해요. 왜냐면은 너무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고, 그렇다고 해서 득점하는 데 있어서 합을 많이 맞춘 것도 아니어가지고 패스 두 번이었잖아요. 심지어 이거는 손으로 준 패스야. 여기서 이렇게 준 거는 손으로 준 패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손 한 번, 발 한 번, 머리 한 번으로 만들어낸 역전골인데, 결국에는 리버풀의 선수들이 잘한 것도 있지만 타이티총을 비롯해서 좀 선수들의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던 루튼타운이고, 또 당시에 동점골 들어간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혼란스러웠을 거예요, 팀이 분위기가. 그래서 좀 빨리빨리 멘탈을 잡아줬어야 됐는데 그런 걸 하지 못한 루튼타운의 또 실책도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종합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리버풀이 역전골까지 만들어낼 수 있었고요. 그리고 한번 엘리엇의 100번째 경기 자축포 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거를 세팅을 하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사실 어느 정도 스코어 차이가 벌어진 상황에서 나오는 장면들은 대부분, 그러니까 실점하는 팀들이 어차피 <laughs> 경기가 어느 정도 밀리고 있기 때문에 집중력을 잃어서 나오는 득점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득점이 0대 0일 때 나왔을까? 난 아닐 것 같은데? 근데 이게 4대 0, 3대 0 이런 상황이니까 이런 득점이 나온 거지라는 생각이 드는데, 근데 이번 득점도 사실 좀 그런 편이에요. 왜냐면은 밀리고 있었고, 근데 사실 한 골 넣으면은 또 모르는 거였고, 그래서 라인을 좀 올렸거든요, 루튼타운이. 그리고 로버트슨의 투지가 돋보였고요. 시작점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로버트슨이 볼을 달고 뛰고 있었어요. 전진을 했죠. 정상적으로 맨마킹이 정말 90분 내내 일정한 리듬으로 루튼타운이 계속 이루어졌다면 이런 전진도 없었을 거야, 사실. 근데 어쨌든 팀이 밀리고 있는 상황이었고 이제 지칠 대로 <laughs> 지쳤고, 왜냐면 89분이었거든요, 이때가. 그러다 보니까 끝까지 하기가 좀 어렵죠, 사실. 로버트슨이 공을 달고 쭉 전진해 옵니다. 전진은 왔었고, 그래서 패스를 사실 줬는데 여기서 담스가, 이게 담스예요, 단스. 제이든 단스, 이번에 데뷔전 치른 06년생의 스카우저인데, 로컬 유스인데, 단스가 여기서 쇄도를 합니다. 공 주세요 형님, 좀 공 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로버트슨이 오케이 너 줄게 했는데 가다가 여기서 막힙니다. 공이 차단이 돼요. 공이 차단이 됐는데 터치가 사실 불안정했어요. 여기서 불안정했는데 그걸 로버트슨이, 진짜 대단합니다, 이 선수. 빠르게 달라붙어서 사실 3대 1이면은 <laughs> 그냥 지켜볼만 하거든요. 근데 끝까지 그냥 따라 붙어가지고 공을 뺏어내요. 이 과정에서 살짝 상대 선수 발을 좀 밟으면서 살짝 착지하면서 살짝 고통이 있었는데, 아무튼 공 뺏어냈고, 이게 맥코넬 쪽으로 향한, 이게 그러니까 공을 소유하기보다는 쳐내면서 단스 쪽으로 향합니다. 단스가 근데 이제 로버트슨은 여기서 쳐냈고, 근데 여기서 아파서 뒤집어졌고 <laughs> 아파가지고, 그래서 이 선수는 오씨 하면서 딱 따라갔죠. 근데 단스가 이거 보고 빠르게 따라 붙어줘요. 그러면서 이 선수가 생각보다 피지컬이 괜찮아요. 코어 힘이 좋다 이런 건 아닌데 속도라든지 덩치가 좀 있어요. 아직 코어 힘을 말할 나이는 아닌 것 같아요. 06년생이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한번 흘리니까 빠르게 달라붙어서 공 가져왔고요. 여기서 한번 놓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있던 학포랑 여기 있던 엘리엇이 좁혀서 계속 들어옵니다. 근데 사실 이거 놓쳤어요. 예, 엘리엇 놓친 거예요. 사실 이쪽에 선수 수비 숫자가 꽤 있었는데 놓쳤고, 일로 내려와 있고, 단스가 여기서 되게 좋은 선택을 했어요. 쇄도에 들어가는 학포를 바로 딱 여기서 이제 턴을 돈 다음에 공을 뺏어서 턴을 돈 다음에 쇄도에 들어간 학포를 보자마자 바로 빠르게 공간으로 넘겨줍니다. 근데 사실 이게 맞아요. 왜냐면은 선수가 여기 있었고 여기 있었거든. 다시 말하지만 이게 화이트보드가 작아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되게 공간 넓은 거예요. 그래서 일로 딱 줬고 공이, 공을 줬지만 학포가 느렸어. 그리고 여기 있던 선수 아마 맹기지 않을까 싶은데 이 선수가 빠르게 그래도 잘 처리해줬습니다. 근데 이게 흘렀고 엘리엇이 같이 쇄도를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여지없이 잡지 않고 그냥 바로 때려버립니다. 공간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엘리엇이 이렇게 들어오는 동안에 방해를 전혀 못 받았어요. 그런 것들이 사실 어떻게 보면은 앞서서 얘기했던 집중력 부재인 거죠. 이미 지고 있기 때문에 나오는, 그리고 또 경기 막판이라서 나오는 그런 건데, 결국에는 로버트슨의 볼 운반 능력과 제압박 능력, 볼 탈취 능력 이런 것들이 좋았다. 그러니까 결국에 왜 클로플에서 로버트슨이 각광받는지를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 선수가 <laughs> 지금 31살 정도 될 겁니다. 한국 나이로 제가 알기로. 만 나이로 한 30살 정도 될 건데, 근데 물론 아무리 교체로 나왔다곤 해도 여기서 89분에 저희가 패스미스하니까 해결하려고 여기까지 막 뛰어와요. 89분에 심지어 3대 1인데. 예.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저는 되게 높게 사고 싶고, 단스의 또 움직임과 패스 선택 이런 거 좋았어요. 이게 사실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실 어떻게 보면은 <laughs> 당연한 거긴 해요. 근데 얼마 전에 리버풀 경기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첼시전이었나요? 이번 달에 있던 경기였는데 학포가 쇄도하고 들어가고 있었는데 루이스 디아스가 충분히, 아, 학포인지 누네스인지, 아, 누네스가 이렇게 쇄도하고 들어가고 있었는데 제가 볼 때 디아스가 충분히 일로 공을 줄 수 있었어. 왜냐면은 수비수 이렇게 있었거든요. 누네스가 일로 들어가면은 이거 무조건 공 주는 거 어렵지 않았어요. 그 셀렉션이 어렵지 않았단 말이야. 근데 루이스 디아스 그냥 우다다다다 하다가 그냥 놓쳐버렸어. 그 타이밍을. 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다. 그리고 프리미어리그, 생각보다 레벨이 높습니다. 하부리그에서 막 올라온 팀들도 영상으로 보시면은 또 어떨지 모르겠는데 직접 가서 보시면 압박의 속도가 장난이 아니에요. 되게 빨라요. 진짜 눈 깜짝할 새에 오더라고. 제가 이제 봤잖아요, 직관을. 근데 대단합니다. 셰필드 당시 이제 셰필드 경기를 봤는데 딱 달라붙는 게 와, 속도가 대단하고. 근데 여담이지만 그러면은 리버풀이나 토트넘 이런 팀들 어떻겠어? 영상으로만 봐도 다이나믹한데 직접 보면은 진짜 거기는 전광석화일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런 압박에 대한 대처, 대응, 담스가 하고 싶은 말은 제이든 단스가 빨리 빨리 붙어줬을 거란 말이에요. 이 수비수들이 어쨌든 단스의 공을 뺏으려고, 그리고 쇄도하는 선수가 있었으니까.
근데 여기서 딱 보고 잘 줬다. 이 선택을 한 것만으로도 저는 칭찬하고 싶습니다. 왜? <laughs> 말이 안 나와. 06년생이 되게 어린 선수니까 이런 플레이를 했다라는 거를 저는 되게 높게 사고 싶고, 결과적으로 또 득점까지 나왔으니까 잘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리버풀과 루턴타운의 경기 작전 화이트보드로 좀 얘기를 해봤고요. 결과적으로는 사실 전반전은 롭 에드워즈 감독이 되게 준비를 잘해왔어요. 전반은 결과도 그렇고 내용도 그렇고 루턴타운이 이기는 경기였어요. 근데 하프타임에 클롭 감독이 변화를 준 것에 대한 대처, 제가 볼 때는 조금 유연하게 갈 필요가 있지 않았을까. 루턴타운은 이미 1대 0으로 이기고 있었더라면 사실 이 친구들은 <laughs> 안필드잖아요. 비겨도 이득이에요, 이 친구들은. 왜냐면 다른 강등팀 경쟁팀들은 안필드 가면 무조건 승점 드랍할 거니까 여기서 그냥 비기는 게 낫겠다. 지금 우리가 당장 이거 비겨서 18위에 머문다 해도. 근데 좀 전술을 유지하려고 했던 게 저는 패착이 아니었나 싶고요. 리버풀도 어쨌든 후반에 변화를 위치, 엘리엇과 브래들리의 위치에 조정을 해주면서 우측으로서 풀어나갈 수 있는 키워드를 찾은 거, 이런 게 또 유효했다고 봅니다. 결국에 승리를 거머쥐었고요. 이렇게 해서 맨시티와의 승점 차는 4점, 그리고 아스날은 5점으로 벌리면서 일단은 기분 좋게 또 승리하면서 1위 자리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컵대회 결승인데, 일단은 살라랑 누네스가 빨리 돌아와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고요. 아무리 이기긴 했다고 하더라도 너무 답답하긴 해요. 선수들의 개인 기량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결정력이 좋은 편이 아니었던 게 학포랑 디아스는 두 골 정도는 넣어줬어야 하는 기대득점 값이었어요. 특히 디아스 같은 경우는 이번 경기 기대득점 값이 1.93이었다. 근데 한 골밖에 못 넣었잖아요. 그런 부분들은 확실히 좀 아쉬움이 남죠. 결정력을 살려줘야 되는데도 최근에 누네스가 결정력이 그래도 이런 말을 하게 될 날이 올 줄 몰랐는데 괜찮았으니까. 그리고 살라도 복귀전에서 1골 1도움 했을 정도로 사실 센스가 대단하잖아요. 그래서 공격수들이 그래도 첼시전에는 선발일지 벤치일지 모르겠지만 복귀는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두 선수가 그때는 좀 다른 경기력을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상 여기까지 영군이었고요. 저는 다음 첼시전에서 또 작전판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